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 오전 여덟 시입니다. 오늘도 바다 한가운데서 인사드립니다. 오늘 대상 어종은 시퍼런 것들 대상 어종입니다. 날씨 좋고 노을이 약간 있습니다. 채바위도 보이고 오늘 한라시멘트 이렇게 두 개가 합쳐면서 상입니다. 야, 참치가 다 들어왔네요.
고등이 좀 봐. 와.
고등어 사이즈도 대박인데 오후, 오후 한 시간 조항입니다. 선상 좋겠네요. 참치가 두 마리야. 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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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발 같은 고등어 발 같은 거 금방 죽어 그거.
안 통입니다, 안 통. 안 통으로 던져, 텐트. 바로 가져가는데. 안 통으로 던져, 안 통으로. 우측으로, 우측으로, 이쪽으로, 좌측으로 던져. 좌측으로 당기니까 상관없어. 안 통? 우차. 아, 어이, 삼치다. 아씨. 아우씨.
뭐야?
삼치야, 삼치.
내려갔어?
삼치, 삼치.
그건 너 빨리 주긴 그러지. 너 빨리 주지 마.
아, 요 앞에 와가지고 한번 툭 치길래 살짝 줬더니만은 아, 삼치놈이 잘라버렸어. 야,
야, 골 때린다.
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 오후 세 시에서 네 시까지입니다. 참치 새끼 애참치들입니다. 아, 사이즈가 아쉬워서 그렇지 사이즈만 좋으면 대박인데. 삼치 하나, 이건 참치만 찍겠습니다. 비가 와서 한 시간 만에 철수했습니다. 비만 안 왔으면 더 해보려고 그랬는데
누구랑 소리?
아쉽습니다. 오후 조과입니다.
누구랑 떠들고 있어?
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. 감사합니다.
새끼 발발 뜨는 거.